정직한후보 영화 후기 패기로운 출발 흐지부지 결말. 라미란의 두 번째 주연작은 어떨지 약간 궁금해서 봤는데 역시나 예상되는 한국 영화 수준이었다. 걸캅스 때보다는 훨씬 좋았지만 아쉬울 뿐이다. 캐릭터도 재밌고 설정도 흥미로운데 그 장점이 영화 초중반만 유지되고 중후반부엔 소멸돼서 처음엔 재밌다가 점점 뒤로 갈수록 지겨워서 참을 수가 없었다. 러닝타임이 백사 분이면 짧은 편인데 후반부 삼십 분 정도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였다. 입만 열면 적대성 멘트만 날리는 삼선 국회의원 주상숙 라미란 이 선거를 얼마 앞두고 거짓말을 할 수 없는 마법에 걸려 어딜 가든 본인 가슴속에 있는 백 퍼센트 진심만 말하게 된다는 황당한 설정으로 영화가 진행된다. 이런 황당한 설정이 좀 유치할 수도 있는데 나는 이런 황당한 설정을 좋아해서 절반 정도는 재밌게 봤다. 절반까지만 봤을 때는 그럭저럭 웃기네 별 세 개 정도는 줄 수 있겠다 싶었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지겨워지면서 별 두 개 이하로 감소하고 주위에 추천할 생각은 싹 사라졌다. 라미란의 연기도 좋았고 캐릭터도 시원시원해서 라미란을 보는 재미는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 근데 보면 볼수록 라미란은 주연 정도 분량보다는 조연 정도 분량에서 봤을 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남는다. 아무래도 영화의 전체적인 만듦새가 떨어져서 그렇게 생각되는 것 같은데. 여튼 라미란 자체는 괜찮았다. 나문의 할머니 캐릭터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싶다. 김무열 캐릭터도 괜찮았고 라미란과의 케미도 그럭저럭 즐거웠다. 나문의 할머니를 보다 보니까 자꾸 거침없이 하이킥이 떠올라서 집에 가서 거침없이 하이킥이나 다시 봐야겠다는 생각이 계속 생성되었다. 중후반부에는 너무 지루해서 온갖 잡생각이 들다 보니 영화 자체에 집중을 못했다. 그냥 거침없이 하이킥을 극장에서 백사 분 동안 틀어줬으면 더 재밌게 봤을 것 같네. 거짓말 못하게 마법이 걸리고 나서 절반 정도까지는 구강 액션이 살아있어서 즐거웠는데 중후반부로 가면서 영화가 바쁘고 산만해지고 액션들만 넘치다 보니까 피로감이 금방 찾아오게 된다. 액션과 구강 액션을 잘 버무려야 되는데 실패했고 후반부엔 역시나 예상대로 신파를 버무리면서 마무리 짓는다. 한국 영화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만들 건가? 이런 식의 영화만 계속 찍어낸다면 절대 봉준호 같은 감독이 나올 수 없고 기생충 같은 작품도 나올 수 없을 텐데.